야, 잠깐만. 너무 옛날 건데. 아. 어우, 야, 젊다! <laughs> 이 새끼 뽕에 취해 있는 것 봐. 뭐? 완전 어이없네. 이거 수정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나이트. 아, 여러분들 오늘 그 뭐야, 내 거랑 이제 IM 멤버들 나무위키를 좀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 나도 뭔가 재밌을 것 같은 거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이 사람 왜 이렇게 생김? 나 저렇게 안 생겼는데? 아, 진짜 살 빼긴 빼야겠다. 수원시 서울에서 태어났습니다. 수정 부탁드려요. 오버워치는 이게 삭제가 돼 있네? 짝대기로. 오버워치 프로게이머, 발로란트 프로게이머, 트위치 스트리머, 유튜버. 나 MBTI 이거 INFP, 나 INFJ인데? 최고 tier는 998점. 뭐 MCN에 T1이 왜 들어가 있어? T1은 그건데? 내 건 좀 수정이 필요하겠다. 아, 근데 이거 플레이 스타일 이거 뭐 개긴데 진짜? 뭐 오버워치 할 때를 보자면 매우 공격적인 트레이서다. 대회 솔로 큐 가릴 것 없이 상대 딜라인을 흔들며 지원가군 DPS를 암살하는 플레이를 즐긴다. 극한으로 활용한 회피 기동 무빙 샷, 이제 무빙 샷이랑 이런 게 좋다라고 적혀있네요. 발로란트에서도 좀 비슷한 게 내가 그래도 약간 도망다니는 거 좀 잘하잖아. 신기하네. 와리가리 위협적으로 보면 파키아오라는 별명도 존재한다. 파키아오, 이거야? 야, 잠깐만. 너무 옛날 건데. 아, 추억이다. 이럴 때가 있었지. 아, 근데 이때 오버워치가 진짜 재밌었는데. 나쁘지 않네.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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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아, 근데 버지는 진짜 레전드긴 했어. 진짜. 이때 같은 경우 이제 겐지를 하고 이제 난생 처음으로 이제 4검인가 3검을 해가지고 이제 흥분한 상태. <laughs> 이 새끼 뽕에 취해 있는 것 봐. 아, 근데 또 오랜만에 보니까 또 추억 돋고 재밌네. 거의 근데 맥크리 영상인데? 트레이서가 근데 어디 나와 나? 나 트레이서 잘한 거 많은데. 이거 발로란트 아니에요? 한번 보자. 아, 이때 포큐버니네. 포큐버니. 이때 EQQ는 나밖에 못 탔어.
이때는 진짜 한 번 에이스 하면은 세상 다 가진 것 같았는데 요새 에이스 하면은 세상 진짜 다 가진 것 같아. 요새가 개꿀잼이야. 어우, 야, 젊다! 야, 우트야? 젊냐? 아니, 확실히 좀 젊은 느낌이 나네. 어쨌든 뭐 여기까지 보고요. 다만 맥크리나 위도우메이커 같은 단발성 hitscan은 2% 부족한 면이 있어 대회에서는 같은 팀의 DPS인 카르페에게 hitscan 딜러를 맡기곤 했다. 지금은 이제 T1에서 한솥밥을 먹고 있는 우리 카르페. 카르페랑 나랑 같이 데뷔했어. 똑같이 데뷔했어, BK스타즈에서. LA 발리언트로 이적한 다음 브리기테가 등장해 트레이서가 메타에서 입지가 좁아지고 위도우메이커를 잘 다루는 순에게 밀려 출장하지 못하였다. 정말 족같았어요. 예. 트레이서 메타가 끝나면서 이제 위도우메이커를 원래부터 잘 다뤘던 순이 경기를 뛰게 됐죠. 뛰게 됐는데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을 꺼낸 적이 있는데 순이 얼마나 착하냐면 순이랑 나랑 같은 방에 썼거든? 근데 이제 순이 5경기 6경기 연속으로 치르는데 이제 경기 한 3일 전인가? 아, 근데 이번 경기는 버니가 한번 뛰어보는 게 어떻겠냐. 감독님한테 먼저 말해가지고 버니도 기회를 좀 줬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나랑 같은 딜러인데 순은 뭔가 내가 여태까지 프로생활 했던 그 어떤 모든 선수 중에 좀 가장 기억에 남는 좀 그런 선수입니다. 프랑스 친구인데 요새 그 발로란트 하는 것 같더라고. 단 한 번의 자기 포지션에서 부족한 모습을 보여준 적이 없고 먼치킨 이상의 캐리력을 여러 번 보여줬음에도 서울팀의 로스터 구성 때문에 긴 기간 동안 게임하는 모습을 볼 수 없었다. 나는 그때 약간 physical one tool이었어. 근데 상범이는 피드백도 잘 수용하면서 똑똑하게 플레이를 할 줄 아는 거지. 이것도 한번 방송에서 말을 했지만 그 이상한 밥 막 맛없는 밥 먹다가 고사리 뭐 돈가스 막 제육볶음 막 이런 게 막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냥 정신없이 그냥 그때 쌉돼지라서 막 싹싹싹 다 먹었지. 근데 바로 체해가지고 화장실 가서 손가락 <laughs> 그러고 그날 경기를 치킨이가 뛴 거야. 그 이후로 이제 치킨이가 그때 캐리를 해가지고 그 이후로는 이제 상범이가 계속 뛰고 내가 이제 이적을 하게 된 또 그런 스토리가 있습니다. 뭐? 키가 작다. 영상에 나온 165cm 꽃가미와 비슷해 보이는 정도라고? 나 171이야! 완전 어이없네. 이거 수정 부탁드립니다. 저희 형이 이제 서든어택 프로게이머였던 이제 최두혁이라고. 크포 hi. 저희 형이 한때 전설이긴 했어.
야, 근데 왜 오버워치는 없어? 아니, 발로란트는 왜 없어? 나 발로란트 안 했어? 아, 내가 하나 쓰자. 경기에서 초반에는 미친 듯한 폭발력으로 모두의 눈길을 사로잡았지만 시즌 후반 폼이 급격하게 떨어지며 제트로 4kill 17death라는 믿을 수 없는 기록을 세우는데 <laughs> 여기다 <laughs> 여러분들 제 나무위키 이쁘게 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번 더 할게. 아니 이거 저번에 내가 봤을 때 막 IM 얘기랑 FQ 얘기 되게 많았거든? 근데 누가 지웠네 이거. 아, 나 이거 지울래. 아니 나 그래도 발로란트에서 이 발로란트 출시되고 첫 번째로 마스터드 진출한 남자야. 그래도 그거 하나는 있고 이게 있어야 되는데 진짜 개밥 같잖아 이것만 있으니까. <laughs> 진짜 법 같아. 나 애들 거 봐볼까? 972 거 나 먼저 볼래. 텍스처와 버즈피셜. 오른손은 진짜 좋다고 한다. 맞긴 해. 방송에서 자주 쓰이는 말들로는 와와 이빨 부셔줘 싸려 그래 그래 고마워요. 못하네. 아씨 때릴 뻔했네. 등이 있다.
존나 못하네. 뭐하세요 니마?
싸래 싸래 싸래. 와와와와와와와와와.
그것도 있어야 되는데 행님 이것도 있어야 되는데. 그 다음 갓데드. 자, 98년생 저랑 동갑이죠. 잠깐만, 근데 애들 사진은 이게 성신이랑 나랑 몸무게 차이가 많이 나는데 왜 얼굴은 내가 더 뚱뚱해 보이냐고. 바꿔달라고. 와, 야 낙연이도 진짜. 야 낙연아 너 나랑 비슷하다? 메인 오더였던 시절에 있어서 그런지 가끔 중요한 순간에 하는 오더 위치 예측은 잘 들어맞는 편이다. 실제로 이제 그 예전에 스테이지 1 때 LFG 포탈이랑 할 때 11대 13까지 따라가게 해줬던 것은 바로 김낙연 덕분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정도로 감이 좋은 그런 선수입니다. 낙연이는 근데 이 아디오스가 레전드야.
친구들 뭐하고 있어?
또 어깨 털고 있네.
아디오스.
짜증나네.
애니메이션 캐릭터 최애는 유이 가하마 유이라고 한다. 이거 무슨 애니야? 낙연이도 되게 뭔가 많다. 자, 그 다음 안승원. 된모 옛날 거는
Let's go. This is fucking Korean Lace.
아니 서지스한테 왜 이걸 부탁한 건가? 옛날에 이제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된모는 올렸었지.
아, 녹화도 다 끝냈고 보기 전에 댓글 먼저 보는 게 국룰이긴 한데.
으악! 진짜 내 김된모께 레전드긴 해. 완전 이게 사람이 바뀌었다니까 그냥?
난 김된모. 안녕하세요, 김된모입니다.
일단은
일단은 아, 이거 데모 보면 안 되는데?
한
방송을 켜면 연패를 한다. 얼마나 그랬으면 10시간 동안 1승을 할 정도. 그래서 제가 방송 킨 김된모랑은 듀오를 절대 안 합니다. 방송 끈 김된모랑은 상당히 상당히 하고 싶어 합니다. 형이라는 호칭을 생략하고 반말을 하며 친구처럼 지낸다. 물론 방송용 컨셉일 수도 있다. 난 이제 버니버니는 그때 미국에서 돌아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약간 그때 그 미국봉 있어가지고 이제 김된모한테 반말해 라고 한 건 좀 조금 살짝 후회하고 있는 그런 단계. 아, 데모 이거 하나밖에 없네. 아, 근데 은근 많이 없다 우리. 와, 이거 누구한테 부탁해가지고 싹 정리해달라고 해야 되나?
One down. Hey, two. I ain't healing. Come on. Come on. Come on. Hey guys. It's my
아, 야, 잠깐만. 야, 나도 이 정도인가? 버니버니도 이 정도야? 제일 처음 영상은 여러분들 절대 못 보여드리고요. 그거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뻔해 애들이.
세 번째다.
안 되거든. 나한테는 이런 애들은 비비질 못해.
버니짱 지렸다는.
뭐야, 똑같은데 나는?
안 되지, 안 되지.
어린데 약간 철든 느낌?
지역 시야 확보.
좀?
놈들이 저기 있다. 야, 오퍼 저기.
그 확실히 욕은 찰지게 하네 이때.
야, 오퍼.
아, 근데 난 그냥 똑같다. 별 다를 게 없네. 뭐 나무위키 이렇게 봐봤는데 막 특별할 거 없이 그냥 봤던 것 같네요. 그냥 여러분들이 뭔가 적어주실 수 있나요? IM 경기 전부 다 챙겨보시고 이제 하셨던 분들 중에 살짝 팩트만 적어도 되는 거냐고? 아, 그래도 이게 살짝 그래도 팩트는 적어도 되는데 너무 팩트만 적지 말아줘.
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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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미.